여러분, 잠깐만요. 혹시 어제 점심에 뭘 드셨는지 기억나시나요? 아니면 지난주에 만난 사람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아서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절대 혼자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이 끝나면 여러분은 기억력 저하와 치매를 구분할 수 있게 되고 더 중요하게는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면서도 정확히 알지 못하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바로 기억력 저하와 치매입니다. 먼저 놀라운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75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3명이 치매를 걱정하고 계시지만 실제로 치매에 걸리는 비율은 10명 중 1명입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치매 발생률은 훨씬 낮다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치매를 두려워할까요? 바로 정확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기억력이 좀 떨어진다는 것과 치매는 완전히 다른 문제인데 이를 구분하지 못해서 불필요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만난 72세 김모 할머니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할머니는 6개월 동안 내가 치매에 걸린 것 같다며 우울해 하셨습니다. 가스불 끄는 걸 깜빡한다거나 지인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였죠. 하지만 전문의 검사 결과는 정상적인 노화 과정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지금 치매 예방 활동을 하시면서 오히려 예전보다 더 활기차게 지내고 계십니다. 핵심은 정확한 정보와 적절한 준비였습니다. 그렇다면 정상적인 기억력 저하와 치매는 어떻게 구분할까요? 이것이 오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정상적인 노화로 인한 기억력 저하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 이름을 기억하기 어려워하지만 힌트를 주면 기억해냅니다. 어디에 물건을 뒀는지 잊어버리지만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약속 시간을 가끔 헷갈리지만 중요한 약속은 기억합니다. 반면 치매의 초기 증상은 다릅니다. 방금 들은 이야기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습니다. 돈 계산이나 요리 같은 평소에 잘하던 일이 어려워집니다. 성격이 갑자기 변하거나 의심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런 증상들도 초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추거나 멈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치매는 더 이상 걸리면 끝인 병이 아닙니다. 미리 준비하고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늦출 수 있는 병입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치매의 40%는 예방 가능한 위험 요인들과 관련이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우울증, 청력 손실, 흡연, 비만, 신체 활동 부족, 사회적 고립 등이 그것들입니다. 이런 요인들을 잘 관리하면 치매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또 있습니다. 우리나라 치매 발생률이 전 세계적으로 감소 추세라는 것입니다. 교육 수준 향상, 의료 서비스 개선, 건강한 생활 습관 확산 덕분입니다. 즉, 우리가 노력하면 충분히 건강한 뇌를 유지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조기 발견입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자가 진단을 통해 변화를 빨리 감지하는 것입니다. 둘째, 예방 활동입니다. 뇌 건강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다양한 활동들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셋째, 사회적 준비입니다. 가족, 의료진, 지역사회와의 연결망을 미리 구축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동안 이 세 가지 영역에 대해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들이 아닙니다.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두려움 대신 준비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치매를 무조건 두려워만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차근차근 준비하면 치매 걱정 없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90세가 넘어서도 인지 기능이 또렷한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평생 학습을 계속했고 사회적 관계를 유지했으며 규칙적인 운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비법이 아니라 꾸준한 실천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나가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뇌 과학자들이 밝혀낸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뇌는 나이가 들어도 계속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고 연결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신경가소성이라고 하는데 이는 80세, 90세가 되어도 뇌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즉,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노력하는 만큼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조기 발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도 다른 질병과 마찬가지로 조기에 발견할수록 치료 효과가 좋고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먼저 정기적인 전문 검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60세 이후부터는 2년에 한 번, 75세 이후부터는 1년에 한 번씩 인지 기능 검사를 받으시는 것을 권합니다. 이는 국가건강검진에도 포함되어 있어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인지 기능 검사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기본적인 기억력, 집중력, 언어 능력, 시공간 인지 능력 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검사 시간도 30분 정도면 충분하고 결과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1년에 한 번 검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스스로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자가 진단법을 익혀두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가장 간단한 자가 진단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어제 저녁에 뭘 먹었지? 누구와 통화했지? 무슨 TV 프로그램을 봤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이런 최근 기억들이 선명하게 떠오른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은 조금 더 자세한 점검을 해보세요. 오늘이 몇 월 며칠인지, 현재 대통령이 누구인지, 자신의 주소와 전화번호를 정확히 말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에게 내가 요즘 변한 것 같냐? 고 물어보세요. 본인은 느끼지 못하지만 주변에서 먼저 변화를 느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변화들이 있습니다. 첫째, 일상생활 패턴의 변화입니다. 평소에 잘하던 요리나 청소가 어려워졌다거나 돈 계산이나 약 복용을 자주 실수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변화들은 단순한 건망증과는 다릅니다. 둘째, 언어 능력의 변화입니다. 단어가 생각나지 않아서 그것, 저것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거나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언어를 담당하는 뇌 영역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셋째, 공간인지 능력의 변화입니다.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거나 운전할 때 이전보다 자주 실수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초기 치매의 중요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넷째, 성격이나 감정의 변화입니다. 평소보다 의심이 많아지거나 우울해지거나 화를 자주 내는 경우입니다. 이런 변화들도 뇌 기능 변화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는 아닙니다. 스트레스, 우울증, 수면 부족, 약물 부작용 등도 비슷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들을 무시하지 말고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기억력 일기를 쓰시는 것입니다. 매일 간단하게라도 오늘 있었던 일, 만난 사람, 느낀 감정 등을 기록해 보세요. 이는 기억력 훈련에도 도움이 되고 의사와 상담할 때도 유용한 자료가 됩니다. 기억력 일기 작성법은 간단합니다. 오늘은 몇 월 며칠 무슨 요일, 날씨는 맑음 흐린 비. 오늘 한일 아침에 산책, 점심에 김치찌개, 저녁에 누구와 통화. 특별한 일 없음 병원 방문, 손자 만남. 기분 좋음 보통 우울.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런 기록을 몇 개월 계속하다 보면 자신의 기억력 패턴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제로 문제가 있을 때 언제부터 변화가 시작되었는지도 알 수 있어서 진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유용한 방법은 인지 기능 앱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스마트폰으로 간단하게 기억력이나 집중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앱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게임처럼 재미있게 할 수 있으면서도 꽤 정확한 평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앱들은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고 정확한 진단은 반드시 전문의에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가족들과의 소통도 매우 중요합니다. 가족들에게 만약 내가 이상해 보이면 꼭 말해달라고 미리 부탁해 두세요. 그리고 정기적으로 가족 모임을 가져서 서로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특히 자녀들에게는 치매 초기 증상에 대해 미리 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변화가 있을 때 빨리 대응할 수 있습니다. 부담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조기 발견을 위한 협력 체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의료진과의 관계도 미리 구축해 두세요. 평소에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는 주치의가 있다면 인지 기능에 대한 우려사항도 함께 상담하세요. 주치의는 여러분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주지 근처에 치매안심센터 위치도 미리 알아두세요. 전국 모든 시군구에 치매안심센터가 있어서 무료로 인지 기능 검사, 상담, 교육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당황하지 않고 바로 찾아갈 수 있도록 미리 위치를 확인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검사 결과에 대한 올바른 이해입니다. 혹시 검사에서 경도인지장애라는 진단을 받더라도 절망하지 마세요. 경도인지장애는 정상과 치매 사이의 단계로 적절한 관리를 하면 정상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 치매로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경도인지장애 환자의 30% 정도는 다시 정상으로 돌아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핵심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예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매 예방의 핵심은 뇌를 계속 활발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뇌는 근육과 같아서 쓰지 않으면 약해지고 계속 사용하면 강해집니다. 먼저 신체 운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시는데 신체 운동이 치매 예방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운동을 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증가하고 새로운 뇌세포가 생성되며 기존 뇌세포들 간의 연결도 강화됩니다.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걷기가 가장 좋습니다. 하루 30분, 일주일에 5일 이상 걸으시면 됩니다.
빠르게 걸을 필요는 없습니다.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꾸준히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영도 훌륭한 운동입니다. 물의 부력 때문에 관절에 무리가 적으면서도 전신 운동 효과가 뛰어납니다. 수영을 못 하신다면 물속에서 걷기만 해도 충분한 효과가 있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는 맨손 체조, 스트레칭, 요가 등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노인 체조를 검색하면 따라하기 쉬운 운동들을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규칙성입니다. 다음은 인지활동입니다. 뇌를 계속 자극하고 새로운 것을 학습하는 활동들이 치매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독서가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인지 활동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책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소설, 에세이, 신문, 잡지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읽은 내용을 이해하고 기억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글쓰기도 뛰어난 뇌 운동입니다. 일기 쓰기, 편지 쓰기, 자서전 쓰기 등을 해보세요. 글을 쓰려면 기억을 떠올리고 순서대로 정리하고 적절한 단어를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퍼즐이나 게임도 좋습니다. 십자말풀이, 스도쿠, 바둑, 장기, 카드게임 등은 논리적 사고와 집중력을 향상시킵니다. 하지만 너무 쉬운 것보다는 적당히 어려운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특히 효과적입니다. 외국어 배우기, 악기 연주하기, 그림 그리기, 요리 배우기 등은 뇌에 새로운 자극을 줍니다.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바로 그 어려움이 뇌를 자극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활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과의 교류는 뇌의 여러 기능을 동시에 사용하게 만듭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적절한 반응을 하고 감정을 읽고 표현하는 등의 복잡한 과정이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정기적인 모임에 참여하세요. 동창회, 종교 모임, 취미 동호회, 봉사활동 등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 있지 않고 사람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좋습니다. 평생교육원 수강, 문화센터 강좌 참여 등을 통해 새로운 인맥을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사람과의 대화는 뇌에 신선한 자극을 줍니다. 식습관도 뇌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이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올리브오일, 생선, 견과류, 과일, 채소를 많이 먹고 가공식품과 붉은 고기는 적게 먹는 식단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일주일에 생선을 3회 이상, 견과류를 매일 한 줌씩, 과일과 채소를 매일 5가지 이상 드시기 바랍니다.
특히 블루베리, 시금치, 브로콜리, 호두, 연어 등이 뇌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당분이 많은 음식, 트랜스지방이 많은 가공식품, 과도한 알코올 등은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금연도 필수입니다. 흡연은 뇌혈관을 손상시켜 치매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수면의 질도 매우 중요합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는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충분하고 질 좋은 잠을 자지 못하면 이런 청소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뇌 건강에 악영향을 줍니다. 하루 7에서 8시간의 수면을 권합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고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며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을 떨어뜨립니다. 명상, 깊은 호흡, 가벼운 운동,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특히 마음 챙김 명상이 효과적입니다. 하루 10에서 15분씩 조용한 곳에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하면 뇌 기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중요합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콜레스테롤 등은 뇌혈관을 손상시켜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이런 질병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잘 관리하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청력 관리도 놓치기 쉬운 부분입니다. 청력이 떨어지면 사회적 고립이 생기고 이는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청력에 문제가 있다면 보청기 사용을 주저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가족과의 소통과 사회적 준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개인적으로 잘 준비해도 주변의 이해와 협력 없이는 한계가 있습니다. 먼저 가족과의 솔직한 대화부터 시작하세요. 많은 분들이 자녀들에게 걱정을 끼치고 싶지 않다며 혼자 고민하시는데 이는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족 회의를 열어서 치매에 대한 걱정과 준비 계획을 함께 논의해 보세요. 만약 내가 치매에 걸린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를 미리 상의해 두는 것입니다. 이는 무거운 주제이지만 피할 수 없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표현하는 것입니다. 어떤 치료를 받고 싶은지, 어디서 생활하고 싶은지, 재산은 어떻게 관리해 달라는지 등을 구체적으로 말해 두세요. 법적 준비도 필요합니다. 치매가 진행되면 스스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에 대비해서 미리 준비할 수 있는 법적 장치들이 있습니다. 성년후견 제도에 대해 알아보세요. 이는 본인이 스스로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졌을 때 미리 지정한 사람이 대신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법원에 신청하면 되고 가족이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후견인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사전의료지시서 작성도 고려해 보세요. 이는 자신이 의식이 없거나 의사 표현을 할 수 없을 때 어떤 치료를 받을지 미리 결정해 두는 문서입니다. 연명치료, 응급처치 등에 대한 본인의 의견을 명확히 해둘 수 있습니다. 재산관리 방법도 미리 정해 두세요. 은행 계좌, 부동산, 보험 등에 대한 관리 방법을 가족과 상의해서 정해 두시고 필요하다면 신탁 등의 제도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자원도 적극 활용하세요. 전국의 치매안심센터에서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인지기능검사, 치매 예방 교육, 가족 상담, 사례 관리 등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 프로그램에도 참여해 보세요. 많은 지역에서 뇌 건강교실, 인지 강화 프로그램, 치매 예방 운동교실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전문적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개인적으로 하는 것보다 효과적입니다. 노인복지관, 경로당 등의 프로그램도 활용하세요. 사회적 활동과 인지 활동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의료진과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신경과나 정신과 전문의와 정기적으로 상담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들어 두세요. 조기 발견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예방 활동에 대한 전문적인 조언을 받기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주치의 제도도 활용하세요. 한 명의 의사가 지속적으로 건강을 관리해주는 시스템인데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함께 인지 기능도 체계적으로 관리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 준비도 중요합니다. 치매 보험, 장기요양보험 등을 미리 알아보고 준비하세요. 치매 치료와 관리에는 상당한 비용이 들 수 있으므로 경제적 준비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희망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치매는 더 이상 걸리면 끝인 병이 아닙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관리하면 충분히 좋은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치매 진단을 받고도 몇 년, 때로는 10여 년 동안 의미 있는 삶을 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핵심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최근 치매 치료 기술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약물들이 개발되고 있고 비약물적 치료법들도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더욱 효과적인 치료법들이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술의 발전도 도움이 됩니다. 스마트 기기들을 활용한 인지훈련, 가상현실을 이용한 치료, 인공지능을 활용한 조기 진단 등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회적 인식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치매에 대한 편견이 줄어들고 치매 친화적인 환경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치매가 있어도 존엄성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치매 예방과 관리는 마라톤과 같습니다. 단기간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히 조금씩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매일 30분 걷기, 일주일에 한 번 새로운 사람과 대화하기, 하루 한 편씩 신문 기사 읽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혼자 하려고 하지 마세요. 가족, 친구, 이웃, 의료진과 함께 하세요. 함께 하면 더 즐겁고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고 회복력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도 전혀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좋은 시작점입니다. 건강한 뇌, 행복한 노후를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노력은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치매 걱정 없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